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핑크빈과 예티를 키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 캐릭터를 만들어두고 일주일 정도 뒤에 접속해 휴식 경쿠를 받고 사냥하는 걸 강력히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핑크빈 예티 월드가 나왔죠? 저는 핑아일치가 하나 있기 때문에 예티만 키워보려 합니다. 상당히 어, 좀 귀염귀염해진 예티인데 한번 이백까지 달려보는 걸로 하죠. 먼저 레벨 십 대는 바로 엘로딘 깊어지는 숲 일에서 삼십까지 사냥합니다. 링크도 유니온도 없지만 월드 버프하고 예티와 핑크빈은 초반에 센 편이라 여기서 문제없이 사냥이 됩니다. 삼십까지 찍은 이후에는 테마 던전을 세 개 돌아주시면 됩니다. 엘로딘, 엘리넬, 리에나 해협, 골드비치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세 개 해주시면 육십 렙 초중반쯤이 될텐데 테마 던전에서 받은 돈으로 무기 정도만 강화를 해주시고 전구 자쿵 퀘스트를 통해서 엘라스로 가줍니다. 대충 엘라스 사냥터 아무데나 가서 룬 하나 까준 뒤 이지 자쿰을 잡으러 갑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초반에 세기 때문에 이지 자쿰도 쉽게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일에서 이 레벨 정도가 순식간에 오를 텐데 이제 엘라스 아무 곳에서 자리 잡고 칠십 정도까지만 찍어줍니다. 칠십 이후에는 아리안트 메마른 사막의 히든 스트리트 맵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꽤 괜찮습니다. 몹 전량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지형이 단순하고 사람들이 자주 안 와서 생각보다 괜찮은 사냥터예요. 여기서 팔십까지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마가티아를 가주는데 마가티아 사냥터는 대부분 다 괜찮은 편이에요. 저는 그중에서 연구소 이백삼 호를 와봤는데 그냥 사냥하기에 좋은 편은 아니지만 예티 분노 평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와봤는데 어 빙고! 분노 때 뽕맛이 아주 오집니다. 여기서 백까지 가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전 구십 대 리플에 버닝 먹겠다고 하늘둥지 일 갔는데 지형도 별로고 전량도 별로, 그리고 기대했던 버닝도 낮았기 때문에 그냥 마가티아에서 백 레벨 찍을 걸 그랬습니다. 어쨌든 백 레벨을 찍고 난 뒤면 에픽 블랙 세트를 받게 되는데 여기서 메소샵을 이용해 방어구들을 주스탯 육 퍼센트, 칠십 퍼작 스타포스 정도 해주고 무기도 공격력이나 데미지 육 퍼센트, 칠십 퍼작 스타포스에서 착용해줍니다. 애잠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사냥하다 추업 괜찮은 장갑이나 신발에도 애잠 붙여서 주스탯 육 퍼센트를 꼽으면 좋아요. 템 강화를 어느정도 하셨다면 리플의 스타포스 지역 아무데나 가서 백오 렙까지 찍고 몬파 두 판에서 백구 렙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은 루디브리엄 스타포스 지역 아무데나 가서 백이십오까지 올려줍니다. 어차피 인기 사냥터는 자리가 꽉꽉 차있을 테니 그냥 적당히 사람 없는 곳 가서 올려주세요. 백이십오 렙 이후에는 아랫마을 현상금 퀘스트를 하면 되는데 여기도 사람이 많단 말이죠. 제 나름의 팁을 알려주자면 이렇게 현상금 퀘스트 두 개를 받고 두 마리 동시에 나오는 사냥터에 가주면 사랍도 별로 없고 소소하지만 버닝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몬파 두 판 돌았으면 보스 장신구 상자를 받으실 수 있는데 그것도 주스탯 육 퍼 칠십 퍼작하고 착용해주세요. 백삼십 이후에는 폐광이나 시련의 동굴 쪽 가서 자리 잡고 백사십오까지 올려줍니다.
백사십오 찍은 뒤에는 커닝타워 스타포스 지역을 가서 사냥해주면 되는데 여기가 자리 찾기가 정말 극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상금 폴로는 간다 쳐도 프리토는 가지 마세요. 갔다 오면 자리 뺏깁니다. 백오십을 찍고 엘몹 다섯 마리 잡게 되면 유니크 파프 무기를 받을 수 있는데 스타포스를 잘 해놨다면 바로 블랙큐브 백 개까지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매수샵 강한 불로 공추업 적당히 뽑고 큐브로 데미지나 공격력 두 줄 뽑아준 뒤 칠십 퍼작하고 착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어빌도 에픽 일반 몹 데미지 증가 정도는 띄워주세요. 그리고 다시 커닝타워 스타포스존에서 자리 잡고 사냥해주는데 전 무려 백팔십까지 여기서 와드 박았습니다. 좀 지루하다 싶으신 분들은 백육십 대는 파괴된 헤네시스 엔피씨 퀘스트, 백칠십 대는 크리티아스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백팔십 이후에는 황폐 가서 사냥해주는데 아, 이게 백사십오부터 백팔십까지 넉넉고 사냥해서 그런지 도저히 사냥을 못 하겠는 겁니다. 그래서 황폐 엔피씨 퀘스트들을 깨주면서 레벨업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게 오르더라고요. 경쿠 없으면 황폐 엔피씨 퀘스트 추천드려요. 퀘스트 다 깨니 백팔십사 렙 중반 정도가 되었고 일 렙 더 올려서 여우 골짜기 스토리 밀러 갔습니다. 여우 골짜기 퀘스트 다 깨니 백팔십팔 렙 정도가 되었는데 이제는 진짜 사냥 말고 할 게 없습니다. 저는 초반에 달려서 그런지 황폐 버닝 십 단계인 사냥터가 있었는데 거기서 자리 잡고 백구십육까지 올려줬어요. 백구십육 이후에는 헤이븐 멍청이 퀘스트, 헤이븐하고 세계수 주간 퀘스트 해주니 금방금방 오르더라고요. 헤이븐하고 세계수 주간 퀘스트가 경험치를 짭짤하게 주는 편인데 여기 몹 데미지가 굉장히 아프게 들어오니까 포션을 자주자주 마셔주세요. 어쨌든 퀘스트 다 깨주니 백구십팔 레벨 후반이 되었고 세계수 상단 줄기 갈림길에서 이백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백 찍은 뒤에는 카오스 혼텔 잡고 마무리했어요. 어, 카운트를 쉽더라고요. 오 분 정도 때리니까 금방 죽었어요. 그리고 본캐로 들어가고 예티, 핑크빈 칭호 받으면서 마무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핑크빈보다 예티가 훨씬 어려웠던 것 같아요. 분노 상태 때는 몹을 잘 잡는데 분노 상태가 아닐 때 광역기가 핑크빈에 비하면 너무 부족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시청하시는 분들도 육성 화이팅 하시고 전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